공동체로서 모두가 다 다른 개성진리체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남자니까 이렇게 해야 되고 여자니까 이렇게 말해야 하고 또 한국 사람은 어떻고 일본 사람은 어떻고 이게 아니라 그 사람 자체, 우리 게이코 부인회장이면 부인회장님 자체에 대해서 알아가려고 하는 노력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상대방하고 오랜 기간 알고 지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잘 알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나요? 우리 아마 이 과천 가정교회 식구님들도 예, 통합이 되어가지고 함께 이렇게 신앙을 하고 있는 것도 거진 한 십 년 넘을 겁니다. 예. 그랬을 때 우리 모든 식구님들이 우리 이미도 권사님을 내가 잘 알아 할 수 있을까요? 오랜 기간 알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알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을 알려고 노력해야지만이 알 수 있습니다. 자, 식구님끼리는 고사하고 가장 가까운 부부관계에서도 자녀관계에서도 나는 그대를 잘 알고 있다고 우리 식구님들 말할 수 있나요? 나는 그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내 남편을 제일 잘 알아. 자신감을 지금 가지실 수 있나요? 그러면 베스트입니다. 남자니까 이렇게 말해주는 것이 좋겠지가 아니라 내 남편에게는 어떻게 말해주면 좋을까? 내 아내에게는 어떻게 말해주면 좋을까? 내 자녀에게는 어떻게 말해주면 좋을까? 그 상대방을 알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장로, 우리 한명 장로님, 어떻게 제가 그대를 알아갑니다 설교 이후에 우리 계획구 분회장을 더 알아가시려고 노력하셨나요? 아유. <laughs> 하셨는데 부끄러워서 아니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다 이렇게 노력하려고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그 말씀을 제가 지난번에 드렸던 말씀을 조금만 이 방향을 틀어서 다른 이야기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남자니까 이렇다, 여자니까 이렇다. 자, 이러한 태도는 자, 피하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사회적인 존재이다 보니까 우리가 나도 모르게 영향을 좀 받게 되어서 비슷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꼭 다 이렇다 이런 건 아닌데 우리가 그대를 알아가려고 노력하는 부분에서 조금 도움이 되는 좀 참고해 볼 만한 내용을 이제 한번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도요, 오늘은 시리즈 이제 많은데 오늘은 남자와 여자입니다. 그 중에서도 어, 지금의 어, 삼, 사십 대 식구님들보다는 아마 좀 오십, 육십 대, 칠십 대 우리 식구님들한테 좀 더 맞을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팔십칠 퍼센트의 남자가 자기의 몸을 다치더라도 아내를 구하겠대요. 내가 명품을 사달라는 게 아닌데 나는 그냥 부부끼리 대화하고 같이 저녁에 이렇게 팔짱 끼고 산책하고 그리고 뭐 서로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런 소소한 걸 바라는 건데 이런 마음이 있으세요? 네. 선생님은 가장 어려운 걸 원하시는 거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네요. 한국 남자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거든요. 아내가 차에 치일 위험에 처했는데 구하겠냐고 물어봤어요. 당신 몸 다치고. 팔십칠 퍼센트의 남자가 자기의 몸을 다치더라도 아내를 구하겠대요. 그렇지만 이마트는 못 가겠대요. 차라리 한번 뛰어들고 제발 나 사랑해 이런 거 안 물어봤으면 좋겠대요.
그런 얘기 비슷한 거 한 적이 있어요. 장기 이식을 해주겠다고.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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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거 한 번으로 그냥 퉁치죠.
아, 장기를 이식해 준다는 거에 대해서 전 딱 느낌이 오네요. 남편분은 글쎄요, 사랑이나 그런 게 없다기보다 그 일상이 되게 어색한 남자들이 많아요. 시아버지 시어머니는 다정한 편이셨어요? 남편분은 그걸 사십 년, 오십 년 봤다고요. 성장 과정에. 그래서 이렇게 말 친절하게 하고 유머하고 그런 게 제일 힘든 거예요.
예. 어, 혹시 이분 아시나요? 예, 유명하죠. 저도 아주 즐겨보는데 뭐 잘 아시겠지만 김창옥 강사입니다. 저도 즐겨보는 분 중에 하나인데 참 이분이 어, 이 사람에 대해서 잘 파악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이 말하는 것이 어, 신앙적인 내용이 없다 뿐이지 저는 우리 가정연합의 이 말씀에도 참 실천신학에서 참 도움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좋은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신앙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전제로 되어야 하는 것은 우리 가정에 하늘 부모님, 참부모님을 모시는 것이 우리가 좋은 가정을 이루는 첫 번째고, 이건 절대적입니다. 그리고 무엇이라고요? 그대를 알아가려고 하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자, 상대방을 알아가는 노력이 중요한데 그 실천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이 세상에도요, 정말 전문가가 많다고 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이분 것을 좀 보게 되었는데 예, 참으로 흥미로워서 아, 이건 우리 식구님들하고 공유하고 싶다 생각이 되었습니다. 자, 어떻다고요? 예, 차에 치일 것이다. 누구를 위해서? 내 아내를 구하기 위해서. 근데 뭐는 어렵다? 이마트 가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대에게 사랑한다, 고맙다 이야기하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뭐가 더 쉽다고요? 그냥 차에 치이는 게 더 쉽다는 거예요. 이야, 그렇게 어렵다는 겁니다. 네, 김창옥 강사가 묻습니다. 네, 내가 뭐 대단한 것을 바라냐? 어? 명품 백을 사달라는 것도 아니고 내 이야기 들어주고 어? 고맙다 말해주고 가끔씩 사랑해 라고 말해주는 것, 그거 원하는 거죠? 그랬더니 여성분이 네 하니까 남편분께 가장 어려운 것을 요청하고 계시는 겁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 장로님들 어떠세요? 차에 치이는 게 나아요? 아니면 바로 옆에 있는 권사님께 사랑해 라고 말하는 게 나아요? 예. <laughs> 예, 저는 이제 뭐가 정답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닙니다. 예. 뭐 차에 치이는 게 좋죠, 뭐 사랑해 라고 말하는 게 맞죠? 이걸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대를 알아가려고 하는 노력 중에 참고해 보시면 좋겠다는 겁니다. 아, 내 남편 세대는 요렇구나. 어? 차에 치이는 게 낫다고? 그냥 여기서 말 한마디 하면 되는데 그게 낫다고? 이해가 도통 안 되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이해해 보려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 남편은 어떠한 환경에서 어떤 삶을 살아왔는가? 김창옥 강사가 또 묻죠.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다정하게 살갑게 사신 부부셨어요? 어, 그러니까 아니요 라고 하니까 우리 남편은 그 모습을 사십 년, 오십 년 보고 자라왔다. 힘든 것이 당연하다. 그러니 우리는 상대를 이해하려고 알아가려고 하는 노력들이 중요하다. 이건 그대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지 않느냐 그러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랑의 표현의 문제이고 그 표현의 문제에서 이렇게나 다릅니다. 자, 어, 여자의 경우는 어떨까요? 여자의 경우. 제가 남자다 보니까 여자는 너무 어려워서 영상을 두 개나 준비했습니다. 아, 너무 어려워요. <laughs> 이제 영상 두 개, 네, 두 개 준비. 한번 보, 볼게요.
한국 남자들이 이런 언어를 전혀 이해 못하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아버지가 엄마한테 그렇다는 걸 본 적이 없거든요. 옛날 어머니 아버지는 같이 쇼핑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 남자들이 이런 걸 모르는 거죠. 이 언어를. 사랑이 없는 게 아니에요. 언어를 모르는 거죠. 그런 남자와 그런 여자가 만나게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예를 들어 싸웠어요. 여자가 이렇게 말해요. 가. 오빠 가라고. 자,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가지 말고 나를 잡아. 난 명분이 필요해. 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남자는 이렇게 말하는 거죠. 가도 돼. 그러면 여자가 거기에서 가라고! 가라고! 그럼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네가 가라고 해서 간 거다. 난 잘못 없어. 그리고 남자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야, 네가 말을 해야 알아들 거 아니야. 네가 말을 하라고. 그러면 여자분은 또 이렇게 말하죠. 내가 말로 해야 돼? 내가 말로 해야 되냐고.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하냐고. 근데 사실 여성은 벌써 그렇게 말한 거거든요. 가! 이 말에 가지 말고 잡아. 역시 소통이 안 되면 고통이 오는 게 맞나 봐요.
예. 그리고 혹시 남성분들 가! 바로 나가시는 우리 장로님 계십니까? <laughs> 제가 지난주에도 어, 했던 저의 상황하고 너무 비슷해가지고 어, 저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어, 나는 말을 해줘야 알아먹는 그런데 그때 뭘 예로 들었던가요? 어, 맞아. 등원시키는 거. 언제와 같이 등원을 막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차올랐는지 아빠! 어, 왜? 왜 날 안 도와줘요? 그때 제가 뭐라고 대답했다 했죠? 뭘? <laughs> 네, 그러니까 그렇게 막 바쁜 걸 보더라도 저는 뭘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왜? 나에게 이거 이거 나 지금 힘드니까 애들 어, 뭐 말 잘 듣고 밥 알아서 잘 먹고 옷 다 갈아입고 뭐 화장실 가고 짠 신발 신고 짝 이렇게 등원 준비 이러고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전쟁이잖아요. 그 모습을 어, 저도 가끔씩 도와주고 있는데 주로는 이제 우리 사모님이 하시니까 그러니까 힘들면 말하라. 저는 이 주의였던 거예요. 말을 안 하니까 좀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아마 그 limit가 파괴가 된다. 팍! 여기랑 똑같이 말해요. 말해줘야 알아! 막. 그럼 야, 여기서 장 목사가 수련이 좀 잘 된 남자면 어, 어떤 건데 미안해 해야 되는데 말해줘야 알아. 말해줘야 알지. 딱 빠바바. 그때 어, 좀, 좀, 음, 아침부터 좀 이렇게 언성이 좀 오갔던 기억이 납니다. 와, 이렇게 다르구나. 그리고 좀 반대로 저는 뭐라고 했죠? 좀 말을 좀 해줘야, 해줬으면 하는데 우리 사모님이 음, 이것저것 저를 위해서 막 이렇게 뭘 해줬는데 저는 제가 말을 하지 않았는데 저를 위해서 이렇게 도와준 것이 썩 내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딴 해줬는데 물론 저를 위해서 해준 건 고맙지만 음, 저는 그렇게 도와달라고 말한 적이 없기 때문에 혹여나 이것이 제가 원한 것이 아니거나 어, 또 뭐랄까요? 제 마음에 들지 않은 거면 좀 리액션이 좀 이렇게 퉁합니다. 그러면 또 사모님이 또 아니 기껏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 해줬는데 그게 무슨 반응이야? 그럼 저는 뭐라고요? 아니 내가 언제 해달라고 했어요? <laughs> 라고 물어보는 거죠. 아, 그렇게 다릅니다. 음. 그러니까 이건 장익창 사또레이나 가정의 이런 하나의 남자와 여자의 그런 갈등 문제이고, 아마 우리 각각의 우리 가정마다 우리 남편의 스타일 또 우리 아내의 스타일이 다 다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 김창옥 강사님은 남자는 대체적으로 이렇다, 여자는 대체적으로 이렇더라를 말씀하신 겁니다. 여기에 백 퍼센트 대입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라고요? 오늘의 주제, 그대를 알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한데 한번 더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자, 여기서 아주 또 재미있는 그게 있는데, 음, 제가 여자의 언어를 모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영상 두 개를 가져왔다 했잖아요. 여기서 나오는 건데, 어, 오늘은 누구한테 여쭤볼까? 다 이제 고개를 숙이고 계시는데 오늘은 이케가미 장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자, <laughs> 자, 우리 김덕승 원사님이 하고 이제 쇼핑을 갔어요. 아, 쇼핑을 갔는데 어, 옷이 하, 정말 이렇게 고르고 골라서 딱 두 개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하나는 분홍색 옷이고 하나는 보라색 옷이에요. 착 권사님이 묻습니다. 아빠, 여보, 분홍색 옷이 더 나아요? 보라색 옷이 더 나아요? 라고 질문했을 때 우리 장로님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당신 마음에 드는 것이 더 낫지.
응? 아예 우리 장로님, 장로님. <laughs> 우리 이계원 장로님 뭐라고 대답하실까요?
아니, 그러니까 뭐 제 생각으로 말을 하죠.
네.
그러니까 뭐 좀 괜찮아 보이는.
어, 더 괜찮아 보이는 것을 말한다. 어, 좋습니다. 우리 우리 이정영 장로님 어떠시겠어요? 우리 권사님이 분홍색 옷하고 보라색 옷을 딱 들고, 아빠, 여보, 분홍색 옷이 더 나아요? 보라색 옷이 더 나아요? 라고 물어봤을 때 뭐라고 답하십니까? 둘 다 좋을 것 같아 라고. 아, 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다들 이제 제 눈을 피하고 계셔가지고. <laughs> 자, 우리 김창호 강사는 뭐라고 말하는? 아, 저는, 저는 좀 깜짝 놀랐습니다. 어, 저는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어, 좀 이정영 장로님 같은 스타일이었어요. 어, 뭐 둘 다 좋은데? 둘 다 괜찮아 라고 <laughs> 말합니다. <laughs>
철이 바뀔 때쯤에 입을 만한 적당한 옷이 없어요. 입을 옷이 없으니까 뭐 쇼핑을 한번 해야 되겠죠. 그러면 남자친구나 남편하고 가서 이렇게 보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있다고요. 그럼 이렇게 물어봐요. 오빠, 나 이거 보라색이 어울려? 분홍색이 어울려? 자, 이때 뭐라고 얘기를 하면 웃음이 든다고 여성들은 느낄까요? 보통 뭐라고 하세요? 여보, 나 이거 보라색이 어울리는 것 같아? 좀 분홍색이 어울리는 것 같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관심 없다는 뜻이거든요. 아, 세 분 다? 네. 아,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네. 남성분들 이거 어렵지 않고요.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암기했다 독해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동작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이거 딱 해요. 친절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얼굴은 시크하게.
시크하게.
내용을 되게 묵직하고 디테일하게 가는 게 이 초밖에 안 걸립니다. 해보겠습니다. 여보, 나 보라색이 어울려, 분홍색이 어울려? 얼굴 표정 없애시고 그냥 이러시면 돼요. 보라색은 어려 보이는데 분홍색은 날씬해 보이네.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분홍색은 어려 보이는데 보라색은 날씬해 보이네. 다 그냥 외우시랍니다. 뭐 이사팔 외우듯이. <laughs> 저 참, 어, 재밌는 그거였긴 했는데 좀 느낌이 오시나요? 음. 분홍색은 어려 보이고 보라색은 날씬해 보이고 이 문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느낌이냐면 여성은 충분히 내가 지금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구체적이고 디테일하고 확실하게 말을 해줘야 합니다. 이제, 하, 네, 어렵죠, 장로님들. 예, 차에 치이는 게 낫겠죠. <laughs> 예. 그래서 오늘도 나는 그대를 알아가려고 하는 노력들이 중요합니다. 이 사랑이 없다라는 건요, 어, 이 표현이 없다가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니라 무엇다? 이 노력조차, 이 알아가려고 하는 이 노력조차 안 하는 것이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 그냥 나 혼자 사는 거지. 내가 굳이 너를 위해서 맞춰줄 필요가 있겠나? 그것이 우리가 지금 두려워해야 할 태도인 것입니다. 자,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뭔가 팍 변하는 것을 바라면 안 됩니다. 어? 지금 오늘 목사님이 이러한 말씀을 주셨는데 아무런 변화의 노력을 안 하네? 날 지금 사랑하지 않는 건가? 예, 그러면 이제 곤란합니다. 오십 년을 그렇게 산 사람한테, 예? 하루아침에 바뀌기를 바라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요, 저도 오늘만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우리 식구님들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왜? 이제 우리는 자연스럽게 바뀌는 것이 아니고요, 의식을 해야 바뀌기 때문입니다. 어, 언젠가 권사님이 이제 장로님한테 아니면 아내가 남편한테 이마트 같이 가자고 했는데 평소면은 어, 그냥 혼자 갔다 와. 왜 같이 가자고 그래? 했다가도 장 목사가 지겹게도 이야기하니까 이제 상대를 이해합시다, 이해합시다라는 것이 갑자기 어 하고 떠올라서 의식이 되어서라도 그래, 이마트 같이 가자 하면 그 순간 이제 우리 가정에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러니 권사님 감동해서 저에게 찾아오시겠죠. 목사님, 우리 남편이 바뀌었어요. 뭐. 또 아니면 또 우리 장로님이 찾아오실 수도 있겠죠. 목사님, 우리 아내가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런 기쁨의 보고를 듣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남자에게 절, 남자에게 절대 필요한 것은 여자입니다. 남자에게 하나님 대신 지상에 절대 필요한 것이 여자라는 겁니다. 또 하나님 대신 여자에게 절대 필요한 것이 남자라는 겁니다. 그렇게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하나님의 사랑을 누구로부터 받는다고요? 우리 상대방으로부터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인체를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고 하죠? 육신으로부터 오는 생명 요소가 필요하고 또 영체하고 뭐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우리는 영체와 생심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랬을 때 영체는 육신으로부터 오는 생명 요소로 성장한다고 하고 생심은 뭐로 성장한다고 나와 있나요?
네. 예, 지금 텔레파시로 다 보내주셔서 예, 제가 알아먹었습니다. 예. 원리에서 나와 있기를 우리 예, 생심은 어, 생소, 생소를 받아야지 어, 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생소는 그럼 어디서부터 오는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온다라고 어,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누구한테 받는데요? 절대적으로 나 혼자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상대로부터 우리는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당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대를 위해 변하려고 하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고, 뭐 어떻게 한 번에 확 변한 것에 감사함을 느낀 게 아니라 변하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들에 감사함을 느끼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도 그대를 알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식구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는 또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 가정에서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어, 또 다양한 주제를 갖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남자하고 여자에 대해서 조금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다음에는 어, 부모가 자녀에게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 또 자녀는 또 부모님에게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 아주 주제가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우리 혹여나 이 어, 제가 이야기했던 것들이 음, 가정에 좋은 변화를 일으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 이러한 방법들도 있구나를 파악을 하셔서 우리 가정이 보다 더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 더 좋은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노력들을 해야 되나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그런 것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 감사합니다.